안녕하세요. 과학톡톡 신나는 과학세상 진행의 임재경입니다. 받침이 될 구조물 위에 어떤 물체를 올렸을 때 그 물체의 무게를 잘 나누어 받쳐야 구조물이 무너지지 않고 오래 지탱할 수 있습니다. 하나의 큰 힘을 여러 개의 작은 힘으로 나누는 것으로 외부로부터 받는 힘을 어느 한 부분으로만 집중되지 않고 여러 부분으로 나누는 것을 힘의 분산이라고 합니다. 물체의 무게는 주로 꼭지점에 분산되기 때문에 꼭지점이 많을수록 더 무거운 물건을 올릴 수가 있게 됩니다. 그리고 구조물의 물체의 수가 많거나 표면적이 넓으면 큰 힘은 분산되어 더 작게 작용하게 됩니다. 우리가 사용하는 의자의 다리도 힘을 분산시켜 안정감을 주고 침대 매트리스의 넓은 면은 사람의 몸무게를 잘 지탱할 수 있게 해줍니다. 그럼 친구들과 함께 몇 가지 실험으로 힘의 분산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힘의 분산에 대해서 실험해 볼 텐데요. 자, 선생님이 준비한 건 풍선입니다. 이 풍선으로 힘의 분산을 확인해 볼 건데, 그리고 여기 또 하나 준비되어 있는 게 있어요. 우선 여기 이 판에 지금 선생님이 압정 핀을 고정할 수 있도록 판을 하나 만들어 놨는데, 여기에 양면 테이프를 조금만 잘라서 가운데에 붙인 다음에 자, 이렇게 떼내고 뾰족한 압정을 여기다 하나를 딱 붙여놓을 거예요. 그런 다음에 풍선에 뭐 하겠어요? 이렇게 공기를 쑥쑥 넣어서 풍선을 크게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그만할까? 자, 풍선을 잘 묶은 다음에 뭐 할 것 같아요?
악정이 될 것,
압정이 될 거야. 그러면 어떻게 될까?
터질 것 같아.
터질 것 같아요? 정말 터지나 볼까? 자, 우와! 선생님이 세게 친 것도 아니고 풍선을 압정에 가까이 살짝 올려놨는데 뻥 하고 터졌죠? 뾰족한 압정은 지금 풍선을 받칠 때 이 풍선에 살짝만 건드려도 뾰족한 부분이 풍선을 표면을 닿아서 뻥 하고 금방 터졌어요. 그런데 하나가 아니라 압정이 빽빽하게 촘촘하게 붙어있는 압정판을 새롭게 준비를 해보았어요. 그리고 풍선을 됐어. 이 정도면 된 것 같아.
아, 엄청 시끄러울 것 같다.
어, 엄청 시끄러울 것 같지?
아, 귀를 막아야겠어.
귀를 막아야겠어. 자, 얘들아 피하지 마. 자, 풍선에 이렇게 빵빵하게 공기를 넣었어요. 아까 하나일 때는 풍선 뻥 하고 터지는 소리가 굉장히 요란했죠. 자, 이번에는 자, 선생님 할게요. 귀 막아. 어떻게 되나?
어?
어? 어?
어?
어? 자, 여기 뭐가 있어요, 지금? 압정, 뾰족한 압정이 지금 여러 개가 촘촘히 붙어 있죠?
네.
어, 분명 하나일 때는 뻥 하고 터졌는데 압정이 지금 여러 개 박힌 판에다가 풍선을 이렇게 댔는데도 어때요?
안 터져요.
어, 풍선이 터지지 않았죠? 풍선이 압정을 내리치는 힘을 이 촘촘히 박혀있는 압정, 뾰족한 여러 개의 촘촘한 압정이 힘을 나누어서 분산시켜서 받치고 있기 때문에 풍선이 터지지 않을 수 있는 거예요. 신기하죠?
네.
이렇게 힘을 분산시키면 신기한 일이 벌어지는데, 자, 이번에 올려놓고 선생님이 이렇게 누를 거예요. 헉! 눌렀는데도 안 터지죠?
네.
신기하죠?
네.
자, 이렇게 풍선과 압정만으로도 힘의 분산으로 풍선이 터지고 안, 튀, 안 터지고자 하는 이렇게 힘의 분산이 되는 실험을 해봤는데요. 우리 친구들은 이 풍선 말고도 색 도화지라고 하는 큰 종이와 양면 테이프 그리고 여러 가지 책을 이용해서 힘을 분산시킬 수 있는 또 다른 실험을 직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친구들과 힘의 분산에 대한 실험을 해봤는데요. 풍선으로도 해보고 색도화지로 기둥을 만들어서도 직접 확인을 해봤습니다. 우리 친구들 오늘 한 실험은 어땠어요?
저는 어, 종, 이렇게 금방 찢어지는 종, 종이로 이렇게 도형을 만들면 그냥 책을 올리면은 쉽게 무너질 줄 알았는데 막 한 원은 한, 한 여덟 건을 올려도 안 무너지고 꼭지점이 많을수록 더 많이 올라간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.
네, 맞아요. 정말 이렇게 가벼운 종이로 만든 기둥으로 삼각기둥, 사각기둥, 원기둥으로 우리 친구들이 책을 올려서 힘을 분산시켜서 안정적으로 버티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. 자, 이렇게 힘을 분산시키면 더 작은 힘으로 나누어진다는 것을 알아봤는데요. 다음 시간에도 우리 친구들이 더 재미있고 어, 흥미로울 수 있는 그런 실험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. 친구들, 안녕!